막걸리 한 잔, 부흥! 강진의 막걸리 한 잔.
팀이 승리하셨습니다.
이장님 찬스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진이 아줌마라고 이정숙 씨. 우리 안 식구가 잘해요. 제가 그래서 지금 결혼하고 살아요.
아, 우리 마누라가 제일 잘한다 그랬잖아, 동네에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김순애 씨가.
우리 마을이 요리 다 잘하시지요. 근데 안금수 할머니가 제일 잘하신다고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정숙 어머니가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주 와가지고 나를 자꾸 만나줬으면 더 좋아, 반갑겠다. 너희들 진짜 사랑한다. 이만큼 이만큼 사랑한다. <laughs>
아들아, 더운데 고생 많지. 힘내라. 전화 더 자주 해라. 응? 그전에도 했지만 더 자주 소식 듣고 싶다.
윤진아, 공부하느라고 힘들고 많이 지치지. 엄마는 많이 많이 사랑하고 보고 싶고 알바하느라고 바쁘다고 안 찾아오고 전화도 안 하고 하는데 자주 좀 찾아왔으면 좋겠어. 사랑해.
민여봐.
윤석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괴산팀, 부흥팀 어떤 요리할지 공개해주세요.
고추전, 옥수수전, 멸치볶음,
옥수수밥.
시작!
자.
진짜 태기 칠라네.
감사하다가 밥 이거 지를까 봐.
안 질어.
아, 질면 어떡하라고.
안 질어.
싸우지 말고 잘해요. 사이좋게.
아예 안 열려서 아예. 찍히면.
해요 뭐라네.
아이고, 얘는 어떻게 여는 겨? 아유, 이장 얼렁아. 아유, 소금 안 열려. 이게 안 열려. 수도 있었나?
자, 소금 있어.
많으니까.
바쁜데.
이장 중에서 어떤 분이 제일 요리 잘하시는 것 같아요?
서로가 본인이 잘한다 그래요.
안검수가 제일 잘해.
안검수는 못해. 노인네라 못해.
이영식이.
이영식이?
이영식이 어디 있는데 이영식이가 나와. 한장 안 했어.
아니, 나 여기 이름 부른다는 게.
이정숙.
안검수 여사님 혹시 요리는 언제 처음부터 하게 되셨나요?
아, 시집 와서 했어.
옥수수 전, 고추 전 기대하겠습니다.
네, 기대하시라.
고추장 이제 부치시는 건가요?
예.
전을 좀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볶는 방법이 있을까?
약간 약한 불로 은근히 해갖고 노릇노릇하게 하면 제일 맛있어. 너무 세게만 해도 타기만 하니까.
연물 있으면 연물 넣고. 연물이 물려서는 없지.
물려서는 없는 거 같은데? 응.
부흥 3리에서 제일 오래 사신 분이 어떤
내가 제일 오래 살았다. <laughs> 나이가 제일 많잖아. <laughs>
근영이 엄마 할지 모르면 찬스를 써.
아, 이 동네는 남자들을 상정같이 우에서 안 써. 딱 그네 접시나 하나 줘, 접시.
예?
이거 꺼낼 거. 이장 접시 갖고 얼른 가서. 아, 이 동네는 남자들을 상정같이 우에서 안 써.
권 여사님은 원래 안 써, 찬스를? 나 이거 접시 가져왔어요.
응, 여기 거기 이쁘게 담아.
이거 밥 다 타갔는데?
아유, 이장은 다른 거 먹을 거 없어. 밥이나 잘 조정해.
설탕, 여기 설탕이라도 조금 넣어야지.
괜찮은데? 왜? 이장님 하세요.
뭘 해야 다
설탕
여기 좀
해놓고.
좀 넣고 넣어야 된다 그래서
넣으라고.
야.
말을 해면.
한 숟갈?
깨소금도 어디?
더?
깨소금 갖고 와 그럼.
그만? 더 뭐?
그만해.
말을 해요, 말을 더 해.
조금 더 봐봐.
어?
조금만 더 봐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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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그만이야. 너무 달면 또 저기야.
됐어. 깨소금도 갖고 와. 응. 있으면.
계속 좀.
어디 저 부흥팀은 잘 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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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요거는 뭐
고추전, 이거는 옥수수전.
고추전. 그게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 먹어봐야 알지.
예.
아, 괴산이 절임 배추가 또 유명하잖아. 맛있는 게 또 옥수수랑 연관이 있다고 하던데.
옥수수 심은 데다가 절임 배추를 심으면 훨씬 맛있대.
옥수수에서 당분이 내려와서.
달달하고 당분이 있어갖고 맛있다고 더.
자, 우리 부흥팀도 고추전이랑 옥수수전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세요.
여기다 담아 여기.
권 여사님은 제일 잘하는 음식이 뭐예요? 예? 근영이 엄마, 제일 잘하는 음식이 뭐예요? 예? 뭘 제일 잘해요?
매운탕.
매운탕?
기똥차게 잘 됐네 저봐. 엄청 옥수수 너무 맛있어.
근데 죽어.
고소해요.
대학 찰옥수수가 다른 옥수수랑 다른 게 뭐예요?
대학찰은 차진기가 있고 입에 안 들어붙고.
입맛에 짝짝 붙고.
자, 완성됐습니다, 부흥팀. 전국 할매 요리 완성! 연태 아빠 설거지 대타.
야, 걱정 말아요.
맵지도 않고.
아삭아삭하고 맛있네.
안 맵네. 고추전.
고추전.
고추전이 제일 맛있어요.
그 고추 멸치.
응, 멸치도 맛있고.
조림.
예, 고추전이 참 맛있네요.
아. 옥수수전이 이게 특별하잖아, 맛이.
우리 저 주민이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잘하셨어. 예, 아주 최고예요, 최고. 요리 결과 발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괴산팀이 6개, 부흥팀이 8개. 그래서 오늘 최종 승리자는 부흥팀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지랄났네. 시집 올 때 박수 철렁. 경사 났네, 경사 났어. <laughs>
이번 오늘 촬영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떠셨나요?
애를 많이 쓰시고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동네 홍보 열심히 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반갑고 너무 저기 해서 잘 애쓰셨어.
즐겁게 잘했어요. 즐겁게 재밌게.
피디님들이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흥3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